언제나 난 믿어요. 그대 안에 숨쉬는 힘, 포기하지 않던 모습은 나를 깨워줬어요. 모두 이겨낼 수 있단 걸 보여줬죠. 오랜 시간 기다렸죠. 우리 다시 하나 됨을 오천만의 가슴 가슴에 태극기를 새겨놓고서 그대들과 함께 할게요. 외롭지 않도록 보여주세요. 동방에 타오르는 불꽃이 영원한 사랑과 포기하지 않는 그 두 혼을 세상 가득하게 울려 퍼지게. 진정 아름다운 꿈을 꾸었죠. 우리 사랑으로 다 감싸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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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루만져요. 손을 내밀어 그대 곁에 있게 하세요. 승리의 날까지
홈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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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런.
주세요.
나이스.
타오르는 불꽃이 영원한
야.
포기하지 않는 그 두 혼을 모든 세상 사람들의 가슴에 우린 알 수 있었죠. 수없이 많은 땀과 눈물 안에서만 실현되는 것.
졸업을 축하합니다. 형, 형들, 일 년 동안 우리랑 같이 훈련을 하고 많이 도움을 주시고 제가 모르는 것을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중학교 가서, 중학교 가서도 멋진 플레이 보여주세요. 화이팅!
졸업을 축하합니다. 한 해 동안 잘 가르쳐주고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중학교 가서 잘, 잘 열심히 하세요. 화이팅!
졸업을 축하합니다. 제가 좀 늦은 나이에 들어왔는데도 잘 적응해주고 대해주셔서 감사하고, 그 민준이 형이나 민희 형 같은 경우에는 저 포수 잘 시- 시켜줘서 감사하고, 우진이 형이나 주영이 형 같은 형들은 저에게 빨리 적응, 적응해주고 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수 없어서. 형들 중학교 가서 다치지 말고 훈련 열심히 하세요.
그리고 내년에 봐요.
화이팅!
화이팅!
그 졸업 축하드리고 나중에 열심히 해서 프로에서 꼭 만나요. 어, 화이팅!
I paid my dues time after time. I've done my sentence, but committed no crime. And bad mistakes, I've made a few. I've had my share of sand kicked in my face, but I've come through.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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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We are the champions, my friends, and we'll keep on fighting till the end. We are the champions. We are the champions. No time for losers, 'cause we are the champions of the world. I've taken my bows and my curtain calls. You brought me fame and fortune and everything that goes with it. I thank you all. But it's been no
안녕하세요. 사 학년이에요. 어, 그, 지금까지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중학교 가서 열심히 하고 또 많이 놀러 오세요.
육 학년 형들 안녕하세요. 제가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강 충무실에서 많은 걸 알려주시고 해서 감사했어요. 육 학년 형들 졸업 축하해요. 화이팅!
육 학년 형들 졸업 축하해요. 어, 형들, 형들이 저 수비 위치도 잘 알려주시고 벤치 칠 때도 잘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졸업 축하해요. 화이팅!
My friends, and we'll keep on fighting till the end. Oh, we are the champions. We are the champions. No time
들 저에게 좋은 추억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고 중학교 가서 열심히 운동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육 학년 형아들 중학교 가서도 열심히 하고 야구 노력하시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육 학년 형아들 화이팅! 형들 건강하세요. 다음에 좋은 선수 되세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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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업을 축하합니다! 출연 화이팅!